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글을 낭독해드리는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감동 좋은 글, 삶이 꽃피는 그 순간입니다. 끝까지 잘 감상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삶이 꽃피는 그 순간. 바나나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순간은 바나나 껍질에 갈색의 반점이 하나둘 생길 때이며, 귤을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순간은 귤 껍질이 말랑말랑해졌을 때이고, 밥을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순간은 뜸이 잘 들었을 때, 그리고 배가 조금 고플 때이며, 사랑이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그 사람이 좋아지기 시작한 지 일주일째 접어들었을 때이고, 사랑이 가장 깊어지는 순간은 그 사람을 위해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되는 때이며, 하루가 가장 맛있는 순간은 밝은 어둠과 어두운 밝음이 공존할 때이고, 일이 가장 즐거워지는 순간은 일터에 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 때이며, 여행이 가장 향기로워지는 순간은 열심히 걷고 보면 순간이 아니라 어느 고요한 벤치에 앉아 풍경과 하나가 되었을 때이고, 식물이 가장 아름다울 때는 그 꽃의 이름을 알게 되었을 때이며 그대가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5분을 보기 위해 1시간을 달려왔을 때이고 커피 맛이 가장 향기로워지는 순간을 커피 맛이 핀다고 합니다. 삶이 그렇게 향기롭게 피어나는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과거에도 그런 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사소한 선택이 운명을 가른다고 합니다. 항상 부정적인 사람과 항상 긍정적인 사람은 시작이 다르고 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부정에는 부정적 마음으로 시작되어 부정의 얼굴 표정이 나오고 부정의 말이 나오며 부정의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부정하는 삶은 부정적인 결과를 낳게 됩니다. 긍정에는 긍정하는 마음으로 시작되어 긍정의 얼굴 표정이 나오고 긍정의 말이 나오며 긍정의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긍정하는 삶은 긍정적인 결과를 낳게 됩니다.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 경제적 독립과 시간의 자유를 누리고 싶다면 절대 좋지 않은 감정 표현을 입 밖에 내지 않아야 하고 남을 헐뜯고 시기, 질투하지 말아야 하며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는 식의 부정적 마인드를 쓰레기통에 버려야 합니다. 무엇이든 잘 될 것이라는 무한 긍정과 확신이 정답입니다. 성공자는 무엇 해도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평생 불행해지며 긍정적인 사람은 평생 행복해집니다. 그 선택은 지금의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 모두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일상에 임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낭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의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